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눈썹 철학관 티비의 눈썹입니다. 이번 사주팔자 일주론 그 두 번째 영상에서는 육십갑자 중에서 그 두 번째 서열에 해당하는 푸른소, 을축일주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을축일에 태어난 청우, 푸른소 을축일주. 이 을축일주는 봄 절기에 바람이 불고 햇빛이 미약한 아주 척박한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굽히지 않고 불굴의 자세로 땅 위로 이제 솟아나오는 새싹, 초목 따위의 어떤 이제 형태를 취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형상을 띠고 있기 때문에 을축일주는 계속 밟히고 또 밟혀도 쓰러지지 않는, 일곱 번 넘어져도 굴하지 않고 다시 일어나는 만화 주인공 개구리 왕눈이 같은 정신의 운세를 지닌 일주입니다. 이 을축일주는 어려움 속에서도 힘차게 다시 일어나는 형상의 일주이기 때문에 자기 자신의 실제 능력과 배경 등에 대해서 절대적인 어떤 자신감이 있다거나 스스로 최고인 양 자부하는 독선적인 태도라든지 속된 말로 잘난 척하는 어떤 행동이 나올 수가 있어요. 남과 타협하기 싫어하는 어떤 그런 면모가 있습니다. 하지만은 이런 면모 속에서도 한편으로는 을축일주는 자상하면서도 인정이 여리고 또 이제 지성적인, 내성적인 어떤 면모를 동시에 보유한 일주이기도 합니다. 자기만 생각할 줄 알았지만은 한편으로는 자상한 면모도 있는 을축일주의 어떤 이런 전혀 다른 모습에 놀란 사람들이 꽤 있을 겁니다. 을축일주인 사람들은 겉으로 봤을 때는 되게, 되게 거친 상남자라든지 좀 무지하면서도 좀 무심한 듯한, 음울해 보이는 듯한 인상으로 사람들한테 비춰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은 이런 겉모습과 달리, 겉으로 보이는 이미지와 달리 내면적으로는 상당히 지성적이고 유순하면서도 민감하고 내성적인 기질을 지녔기 때문에 오해를 받기 쉬운 일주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겉모습과 겉으로 보이는 이제 이미지와 내면에 이제 담겨진 모습이 전혀 틀리기 때문이죠. 을축일주는 겉으로 볼 때 거칠거나 또는 이제 무지해 보인다거나 무심해 보이거나 강해 보인다 할지라도 실제로는 자기 제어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의외로 자기 의사표출에 부족한 면모가 있는 일주입니다. 보기보다 다소 소심하고 배짱과 용기가 없습니다. 특히 자기 권리 주장이 약하고 남과 타협을 하기 싫어하는 편이면서도 한편으로는 인정이 많은 편이라 가지고 이 인정 때문에 인간관계라든지 비즈니스, 사업관계에서 손해를 자, 자주 보기도 하는 일주이기도 합니다. 을축일주는 내성적이라 가지고 처음에는 서툴러요. 하지만은 막상 친하게 되면은 화술도 상당히 좋은 편이고 그 다음에 유흥이라든지 술을 좋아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사람들과 잘 어울리고 또 서로 의지하고 놀기도 좋아하는 일주예요. 그러니까 처음 봤을 때 내성적이고 무심해 보이고 무지해 보이고 거칠게 보이고 음울해 보이는 을축일주라 할지라도 전혀 다른 면모가 있는 것이죠. 이런 것이야말로 을축일주의 반전의 모습입니다. 을축일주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결혼하게 되면은 모범적인 알뜰한 주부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하지만은 방탕한 남편, 배우자를 만날 수도 있는 운명인데요. 을축일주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대체적으로 공처가 기질이 있습니다. 남과 타협을 하기 싫어하고 자기 자신이 최고인 양 자부하는 어떤 그런 면모가 있으면서도 인정으로 인해서 손해를 보기 쉬운 면모도 있는 을축일주. 참 사람이란 거는 어떻게 보면 양면성이 강한 존재이기도 하죠. 을축일주는 평상시 무심해 보이지만은 실제로는 인정이 많은 일주이기 때문에 자기 일보다 타인의 일에 분주한 경향도 있습니다. 을축일주는 예민하고 신경이 날카로운 면모가 있어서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신경질을 내기도 하는데요. 을축일주는 확실히 인정에 약하고 감성적이며 눈물이 많은 성격의 소유자입니다. 을축일주를 특징짓는 또 하나의 키포인트가 있다면은 이 을축일주라는 일주는 굉장히 근면한 일주라는 겁니다. 굉장히 부지런해요. 을축일주 중에서 굉장히 근면한 사람들이 많아요. 이렇게 꾸준하고 부지런한 면모는 을축일주 특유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을축일주로 유명한 사람들 중에서는 야구선수이자 왕년의 코리안 특급이었던 투머치 토커 박찬호 선수가 있고요. 런닝맨의 히로인 배우 송지효, 그리고 개그맨 허경환, 박성광, 그리고 WWE 프로레슬링 업계 회장님인 빈스 맥마흔 등이 있습니다. 참고로 WWE 프로레슬링의 회장님인 빈스 맥마흔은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이십사일 생으로서 을축일주가 맞습니다. 근데 빈스 맥마흔 이 양반의 하는 행동을 보면은 완전 을축일주예요. 상당히 근면하고 부지런합니다. 일 중독자예요. 이 일 중독자로 지금의 더블유더블유이를 만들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리고 뛰어난 사업가이기도 하고 천재이기도 한데 문제가 있다면은 자기가 좋아하는, 편애하는 선수한테 너무 푸시를 몰아준다는 겁니다. 스스로 손해를 자초하기도 합니다. 대표적인 일례로 로만 레인즈를 이제 계속 중용하는 것이죠. 로만 레인즈 같은 이제 무능한 레슬러를 손해를 보더라도 계속 중용하는 겁니다. 이는 을축일주의 인정이 많은 면모의 어떤 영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빈스 맥마흔도 을축일주이기 때문에 분명 그런 영향을 받는 것입니다.